네, 깔때기 타임이 돌아왔습니다.
네, 깔때기 타임 돌아왔습니다. 네.
네, 늘 아낌없는 후원을 해주고 계신 마루일팔공, 예, 정남희 이사님, 예, 이혁희 팀장님, 예, 이상 매니저님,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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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산나눔재단 팔공, 네. 남희 이사님, 팀장님, 네. 이사님이, 네.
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드리고, 네, 네.
예, 그리고 또한 우리 후원의 축, 예,
네. 한국성장금융 성장사다리펀드, 네.
펀드의, 예, 서종근 본부장님, 그리고 노혜성 팀장님, 예, 그리고 오늘도 바쁘셔서 못 나오신 우리 박상영 주임님, 예, 또 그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본부장님, 노 팀장님, 네. 박상영 주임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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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두, 두 기관의 아낌없는 후원 덕분에 저희, 어, 이 쫄지 말고 투자하라가 아주 부유하게, 예, 아주 풍성한 환경에서, 좋은 환경에서, 예, 풍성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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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예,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자, 예, 또 이제 두 분이 우선 뭐 저, 예, 저, 예, 창업 전에 우선 쫄지, 그, 아, 죄송합니다.
그쵸. 어떻게 뭐 창업하셨는지나 저는 뭐 그런 것들
쫄지 말고 아니라, 예, 정주영
네.
창업 경진대회 어떻게, 네.
창업 경진대회, 예, 일 등, 그것도, 예, 뭐 일 등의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 어.
혹은 뭐 어, 어떻게 참여하시게 됐고 계기적으로
<clears throat> 네.
잠깐만요.
해서, 예, 과정들 어떻게 거쳤고, 네.
근데 멘토가 누구셨어요?
아, 크립톤의 양경준 대표님.
양경준 대표.
야, 양경준 대표님이 이 연패를 하셨군요.
아, 네.
네, 맞아요.
오, 일 등.
작년에도 우승팀을 길러내셨는데,
네.
맞아요.
아, 그 작년에 우승한 팀은 사업은 잘 되고 있나요?
네, 잘 운영하고 있다고
어, 하고
잘, 네, 네,
전해
있기는
네, 네.
들었습니다.
어, 예, 알겠습니다.
했는데. <laughs>
자, 그 뭐 우승의 가장 큰 저 뭐 어떤 거였나요? 멘토를 잘 만난 것 같기도 한데.
바로 양경준 대표님이랑 <laughs>
바로 양경준 대표님이죠.
아,
보고,
<laughs> 너무
진짜?
보고 계시나요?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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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와,
네. 네.
<laughs>
양경준 대표님 대단하시다.
아, 리스펙이 되게 좋. 네, 네. 양 대표님 되게 잘, 잘 멘토를 잘 해주셨네요.
아,
아주.
그러니까요. 자,
네, 네.
네.
양 대표님의 뭐 어떤 가르침이, 어떤 멘토링이 가장, 제가 한 팀은 맨날 뭐 이렇게 등산에도 못 들고 그래서, 예.
아, 네.
어, 일단 크립톤이라는 회사 자체가 정말 감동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양경준 대표님이 저희 멘토님이시지만 저희가 정창경 과정 속에서 성장해야 되는 그 지표를 그 팀장님들이나 이사님들이 같이 그려주셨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가 필요로 한 거에 대해서 정말로 다 같이 함께 참여해 주시고
아.
음,
알아봐 주시고 뭐 필요한 거 없냐, 연락처 알려줄 테니까 연락해봐라, 뭐 자료 달라고 하시고 정말 십실반으로 모두 다 함께
음,
음.
도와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했고요. 그래서 저희의 우승에 정말로 <laughs> 어, 정말 제일 큰 공인이 양경준 대표님과 크립톤 식구분들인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진짜 너무 감사했고 오.
예.
그 과정은 뭐 어떻게 아시게 되고 어떻게 참여하시게 된 걸 간략히 요약해 주시면.
아, 음. 이제 뭐 학교 선배들 중에서도 참여하신 분들이 많으셨는데 사실 저희는 이제 대회라는 형식보다는 이게 사실 평소에 되게 브이씨분들 밀착해서 만나기가
네. 네. 네.
음.
쉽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근데 무려 구 주간 밀착 멘토링을 해준다고 하셔서 그래서 그걸 한번 보고 싶어서 왔는데 너무나 멘토님을 잘 만나서 잘 누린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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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네, 이제 대상까지 받아서 이제 대상의 영향도 되게 좋았던 것 같고요.
네. 네. 네.
저도 멘토링을 했는데 저를 만났으면 일 등을 못했을 텐데
어, <laughs> 아,
아, 아니, 아니,
양경준 대표님을
아니, 아니,
아니.
만나가지고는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아, 그러니까 저희가 그 정창경 그 발표하러 갔는데 저희 딱 앞에 양경준 대표님 앉아 계셨거든요.
맞아요.
근데 저희가 딱 발표했는 데부터 이제 눈빛에서 이렇게 나는 질문을 할 준비가 돼 있다.
음.
약간 이런 걸 딱 느낌을 받았고요.
아, 벌써부터 그때부터
네.
네.
뭔가 이 딱 그게 왔군요.
네.
네, 맞아요.
필이
아.
그래, 네.
꽂혀가지고.
그래서 저희 질문도
네.
음.
제일 많이 해주셨고, 그러다 보니까 끝나고 딱 멘토 선정됐을 때도 그러니까 사랑의 짝대기처럼 딱 맞아가지고 저희가
어. 잘 맞아서. 네.
어.
바로 딱 돼서 저희 멘토링 오셨을 때도 아, 나는 이미 너네들을 위한 그림을 함께 그릴 준비가 돼 있어 이러면서 딱 해주셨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저희도 중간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주관하는 이매진컵이라는 대회를 참석하느라고 해외에 잠깐 나갔다 있었는데도 그 과정 중에서도 계속 연락하고 저희 막 새벽 막 세네 시까지 카톡하면서 같이 아이디어 구상하고 되게
네. 음.
음.
그랬어요.
자, 이매진컵은 가셔서 뭐 좀 어떻게 좋은 결과가 있었나요?
아, 네, 이제 이매진컵이 보통 한국에서 먼저 예선이
아, 네.
아, 잘합니다.
치러지고, 아,
네.
아, 네.
예, 옛,
오,
<laughs>
옛날에는 한 몇 년 전에 심사도 한 적이 있어요.
유명했죠. 네네네네네.
예.
아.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대표로 선발돼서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이제 또 대표로 다시 선발돼서 어, 여름에 갔던 건 월드 파이널이라는 대회였는데요.
네.
이제 거기서 많은 분들도 접하고 그 다른 학교 학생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서 특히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막 이 너네 학교에도 우리 거 퍼뜨려줘 이렇게 <laughs> 많이 연락도 하고 네.
<laughs> 영업하고 오고요. <laughs> 그러니까 그게 전 세계에서 학생들이 다 지원을 하고 파이널에서는 마흔여덟 개의 팀이 진, 어, 결선을 진출할 수 있는데 되게 재밌었어요. 진짜 많이 재밌었고 학생들도 만나고.
음. 네.
네.
예. 자, 그, 그래서 정주, 정주영 창업경진대회 또 일 등 팀이기도 하고요. 자, 창업은 아까 조금 얘기를 하셨어요. 우리 대표님이 전산학과 과대표였고, 카이스트에.
네. 네.
그리고 그래서 개인 사업자를 운영하다가 우리 어, 최유진 이사님은 어떻게 조인하게 되셨고, 예.
<laughs> 아, 저희 <laughs> 엄청난 스토리가 있죠.
조금 말씀해 주시죠.
<laughs> 어, 일단 저는 이제 학부가 이제 그러니까 카이스트에 이제 학부를 이제 서울에서 다니고 이제 카이스트에 대학원을 가게 됐는데 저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창업을 되게 하고 싶었어요.
음.
그래서 학부 일 학년 때부터 창업 어, 강의도 듣고 창업을 뭐 도전도 했었고 약간 이런 스텝을 밟다가 이제 공부만 해야겠다라고 하고 이제 대학원을 왔는데
아,
아.
이제 우연치 않게 이제 수업 시간에 했던 프로젝트를 하다 보니까 다시 이제 창업에 피가 끓어서 아, 창업을 해야겠다라고 했는데 이제 창업 선생님께서 아, 이제 너가 하고 싶어하는 교육 플랫폼이랑 되게 비슷.
그 선생님은 누구셨어요, 그때?
아, 정유미 선생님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정유미 선생님? 예.
네, 그래서 이제 어, 이채린 대표님을 한번 만나봐라 라고 하셔서 이제 연결이 됐어요.
어,
근데 그때 저희 서로 되게 바빠가지고 스케줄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이제 만났는데 이제 제가 아이알을 하게 된 거죠.
어.
아, 저는 이런 <laughs> 회사를 만들고 싶고요. 어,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어, 클라썸에 외주를 맡겨도 될까요? 라는 이제 제안을 했죠. 그때는 개발자들을 구해야 되니까.
음.
음,
네.
근데 역으로 이채린 대표님께서
네, 이제 근데 저희 회사 저는 이제 외주는 절대 안 한다라는 <laughs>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네.
예.
그래서 한번 만나서 들어봤는데 아이알을 하시는데 그 바이브가 <laughs> 네, 너무 좋으셔서, 근데 제가 마침 그때 딱 아, 마케팅 영업 쪽을 맡아주실
예.
네.
수 있는 분을 굉장히 찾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학교 자체가 이제 공대 자연대다 보니까 그런 분을 찾기가 쉽지가 않았거든요.
네.
그래서 아, 어차피 우리가 나중에 어, 넣을 피처 중에 일부를 하실 것 같은데 그러지 말고 아예 같이 팀으로 들어와서 같이 하시지 않겠냐라고 여쭤봤었고, 그래서 그때부터 같이 쭉 달렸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한 시, 한 시간 정도 대화하고 그럼 같이 파운딩 할까요?
네.
그래서 네, 좋아요. 이래서 이제 파운딩을 하게 됐어요.
어, 예.
그게 뭐 한 일 년 전인가요? 이 년 전인가요?
아, 그게 정확하게 올 일월입니다.
올해 초.
아, 올해 그럼 일 년
아, 올해 일월에.
네, 일 년 정도
정도 그래서 지금 같이 하고 계신.
자, 자, 그러면 거꾸로 이채린 대표님은 이
됐어요.
네.
사업에 대해서 뭐 어떤 어릴 때부터 뭐 이런 생각이 있으셨던 거예요? 어떻게 이 창업의 길로 들어서게 됐나요? 뭐 다른 친구들은 예를 들면 뭐 삼성전자나 네이버나
아,
네.
음.
아니면 공부를 더 한다거나
카카오나 가고 싶어. 그렇지. 그럴 수도
음.
뭐 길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있을 텐데요.
네.
네.
어, 사실 뭐 클라썸 하기 전에 나는 꼭 창업을 해야겠어라는 생각이 있었던 건 아닌데, 제가 이 학년 때 이제 과대표를 하면서 되게 많은 프로젝트를 했어요. 그 갑자기 전산과가 대형과가 되면서 이제 많은 학생들이, 아, 저희 때 전산 붐이 일었거든요.
어, 갑자, 왜 갑자기 대형과가 된 거예요?
아, 이제 전산을 가야 뭐 취업도 잘 되고 뭐 이런, 이런
어,
아, 그러면 이 학년 학부는 이 인원수가 제한이 있는 게 아닌가요?
뭐 창업도 할 수 있고, 네. 네. 아, 저 카이스트 같은 경우는 일 학년이 무학과고 이제 이 학년 올라갈 때 학과를 선택해요.
네. 네.
그래서 갑자기 많이 몰릴 수도 있고 갑자기 없어질 수도 있는 거죠.
음.
오, 네네네. 그래서 많이
그래서 아무튼
네네.
생겼다.
예.
네.
<laughs> 네, 뭐 그래.
사실 사실 그 구십 년대, 예, 구십 년대나 이천 년대 그 초반에 저- 전산이라고 하는 학문이 거의 예, 좀 최, 최악의
네. 음.
네.
예, 학생들이 너무 안 와서 그런 적이 있긴 합니다.
네.
카이스트에서.
네.
예.
지금은 거의 막 일, 이 위를 앞다투며 막 가고
네. 네.
예.
음.
있는데요.
아, 아무튼요.
네.
네, 아무- 네, 아무튼요.
예.
<laughs> 네, 그 이제 이렇게 갑자기 많은 학생들이 몰리니까 서로 친해질 기회가 없는데 그러다 보니까 서로 뭐 하- 진로나 뭐 학업이나 이런 데 기회가 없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걸 위해서 정말 많은 프로젝트를 새로 만들었었고 그 과정에서 아, 이게 시행착오를 계속 겪지만 이렇게 하면서 계속 디벨롭이 되는구나. 그리고 사람들이 이걸로 가치를 느끼는구나. 이거에 이게 너무 매력에 빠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과목별 톡방이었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톡방이었어요.
음.
그래서 아, 이게 좀 제대로 많은 사람들이 가치를 느끼는 것 같은데 좀 대- 제대로 지속적으로 할 수 없을까를 생각했다가 동아리나 학생회보다는 창업을 해야 이제 그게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럼 네.
자,
두 분은 그래서 학교는 그러면 이제 졸업 상태신 건가요? 아니면 뭐 휴학 중이신 건가요? 아니면 네.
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학사를 졸업하지 않았는데 이제 휴학을 쭉 계속 할 것 같아서 언제 학교를 돌아갈 수 있을지 모르겠고요.
네. 네. 아, 네, 네, 네. 네.
그러다가 좀 길어지면,
네.
네.
예, 저기 뭐야, 그 뭐지, 우리 자퇴나 뭐 뭐야,
뭐, 네.
네. 멋진 중퇴요?
중퇴로 그러니까, 예,
멋진 중퇴가 되는 건가요?
멋진
네.
예, 그러면, 어, 예.
중퇴면 좋겠네요. <laughs> 네.
그러니까 이사님은 그 대학원을 마치신 건가요, 그러면?
아, 저는 지금 석사 삼 학기 차에 있고요.
역시 네, 지금 네.
네, 다음 학기 이제 졸업하게 됩니다.
네, 같은 상황이군요.
자, 그 이, 이채린 대표님은 이제 그래서 개인 사업자에서 이제 사람도 늘리고 올해 이렇게 해보시면서
알겠습니다.
네.
뭐 어떤, 어떤 점이 어렵다 이런 건 뭐가 있고요. 예. 어, 그래서 혹시 후배 창업자들 또 그 전산과나 카이스트의 후배들이나 이게 대학에 창업을 하려고 하는 친구들에게 아, 이거는 좀 미리 준비하든가 이런 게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아, 근데 사실 느끼는 건 회사의 성장 단계마다 아직 저희가 막 많이 올라간 게 아닌, 아닌데도 그 시기마다 역- 대표가 해야 하는 역할이 정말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음, 예.
그래서 어, 그런 점에서 이제 제가 회사의 성장 속도에 맞춰서 저도 계속 발전할 수 있는 그 노력을 가장 크게 기울이고 있고요. 후배 창업,
좀, 조금 더 명확하게 해주실 수 있어요? 지금 그게 뭐 그 단계가 달라질 때마다 사-, 사실 그러면 우리는 몇 단계를 거친 거고 그 단계마다 뭐 어떤 게 해야 될 일이 뭐가 달라진 건가요?
네. 가령 진짜 막 초기에는 제가 직접 개발을 할 줄 알았어야 됐고, 뭐 직접 다 했어야 됐고, 뭐, 뭐 처음에 비즈니스 모델을 잡는 것부터 시작해서를 다 했어야 했다면 지금 뭐 이제 투자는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뭐 마케팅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영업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다못해 제가 못하면 그쪽 관련된 인력을 어떻게 배치할 수 있을지까지 정말 제가 소홀하면 그 누구도 책임져 줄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유진님이랑 같이 해서 그런 부분들을 많이 메꿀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예.
<laughs> 네네.
그 깨알 같은 서로 이렇게 칭찬하는 걸 빠뜨리지 않고 계셔서 보기 좋습니다.
네. 네.
자, 그래서 앞으로는 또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계세요?
어, 저희가 지금 가장 여- 많이 지금 노력을 이제 저 이게 하는 거는 이제 빨리 이제 저희 서비스를 해외에다가 조금 더 확장할 수 있는 방향성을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아, 해외가 주로 타겟으로 생각하고 계세요? 국내보다?
어, 일단 국내에서 갖고 있는 시장이랑 해외에서 보는 시장이 조금 달라요. 이제 국내에서는 저희가 대학도 당연히 중요한 이제 어, 저희의 마켓이지만 이외에 이제 학원이라든지 뭐 기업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더 저희에게 도움이 된다면 해외 시장 같은 경우는 온라인 시장이라든지 아니면 조금 더 크게는 저희가 넓게 엘엠에스라는 마켓까지 진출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해외 시장을 진출하고 싶고, 카이스트가 모든 수업이 이제 영어로 거의 다 이루어지다 보니까 저희 유아이라든지 모든 게 다 영어로 지원이 돼 있어서 글로벌로 진출함에 있어서 전혀 서비스적인 배리어가 없거든요. 그리고 학교 안에서 사용하는 외국인 학생들도 어, 나 이거 우리 학교 가서 쓸래 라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좀 퍼지는 현상들을 목격하다 보니까 아, 이 서비스를 빨리 해외에다가도 도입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저희가 이제 이번 주 일요일 날 슬러시, 헬싱키의 슬러시에 이제 부스 기업으로 참석을 하게 되고, 내년 일월에 씨이에스를 가고 그 후에는 저희 세계에서 가장 큰 기업 어, 컨퍼런스에도 참석을 하게 되고요.
음.
그래서 지금 짧게 조금 조금씩 이제 해외 진출을 위해서도 방향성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음.
네.
그 해외라 함은 아까 해외에 있는 대학이 주로 되겠네요.
그죠? 네.
대학에서 지금 쓰는 방식과 어, 비슷한 방식을 좀 확산시킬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판단하신다는 거죠.
네, 네, 네. 맞아요.
네.
자, 그 뭐 우리 이 부를 마치려고 하는데 마치기 전에 우리 대표님이나 우리 회사의 뭐 경영 철학이라고 할까요? 예, 우리 회사의 뭐 그 이 회사를 운영하는 거나 이런 거에 대표님의 원칙 같은 게 혹시 세워진 게 있나요? 이거 이, 이래야 되겠다. 어, 이거는 절대로 뭐 내가 양보할 수 없다. 뭐 이런 게 있어요?
음.
어, 일단 저는 뭐 사람, 그 사람을 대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뭐 어떻게 하면 대표가 뭐 팀을 잘 이끌어야 할까에 대한 고민이 되게 항상 많았는데, 이제 제가 나름대로 내렸던 결론은 뭔가 어떤 역할을 맡은 사람이 스스로 의사결정과 실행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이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뭔가 의사결정을 잘하게 하기 위해서는 진짜 실제로 어떤 일을 맡길 때에도 이 일이 생긴 배경이라던가 아니면 이 일을 했을 때 언제까지 어떤 상황에 맞추면은 뭐 회사한테 어떻게 좋은지 같은 걸 실제적으로 잘 공유를 해주고, 뭔가 실행 같은 경우에는 저희 회사에서 예를 들어 개발자가 어떤 이슈를 뭐 못 해결해서 되게 힘들어하면 일단 팀 단위에서도 한번 회의를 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저랑 대- 면담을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이제 외부 인력을 제가 붙여주거든요. 이제 그런 방식으로 이제 팀을 많이 꾸려가는 식입니다.
음.
뭐 이거에 덧붙여서 정말 채린 씨랑 되게 많은 고민을 했는데, 저희가 팀 단위 회의를 하든 아니면 뭐 스크럼을 하든 전반적으로 저희 회사 분위기적으로 갖고 있는 게 뭐 대표든 이사든 한 사람의 의견일 뿐이다라는 말을 항상 해요. 저희가 아무리 뭐 회사를 운영하는 뭐 대표라는 타이틀을 갖고 이사라는 타이틀을 가져도 그냥 회사를 위해서 일을 하는 한 사람일 뿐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개발자든 디자이너든 뭐 마케팅을 하는 어떤 누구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보이스는 저희와 똑같은 보이스다라고 얘기를 해서 회의를 할 때도 저희가 가만히 있고 직원들끼리도 같이 막 되게 얘기하고, 아니면 저한테 어, 이러한 주제를 가지고 미팅하고 싶어요. 미팅 잡아주세요 해서 같이 미팅을 하고 조금 더 자주적으로 저희 팀원들이 다 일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효과가 있나요? 어떤 효과 같은 게 느껴지고 있어요?
그래서 가장 이제 직접적으로 느끼는 건 제가 모든 영역을 다 알고 지시를 내릴 수가 없잖아요. 근데 같이 일을 하다 보면 어 근데 이런 상황이면 이런 게 추가돼야 될 것 같고 이런 상황이면 이런 지시가 안 맞는 것 같아요 같은 말들이 되게 자주 나와요. 그러면 아, 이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이렇게 일을 하는
음.
음.
거구나를 다시 한번 느끼죠.
네.
오, 알겠습니다. 네.
네.
잠깐 쉬었다가 가도록
네.
아, 네.
하겠습니다.
네.